안녕하십니까, 동학개미 의열단장입니다. 자, 삼성전자 보여드릴게요. 딱히 할 말이 없습니다. 78,000원, 80,000원, 81,000원까지는 다 시세가 나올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언제 나오느냐가 문제예요. 요렇게 내려갔다가 이런 식으로 나올 건지, 이렇게 나왔다가 이렇게 떨어질 건지, 언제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매일 이 삼성전자는 자세히 안 다뤄드리고 이 선물지수만 자세히 분석을 해드리잖아요. 그게 다 이유가 있어요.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1등이거든요. 1등. 2등이 SK하이닉스고 3등부터는 뭐 항상 바뀌죠, 애들이. 1등, 2등 이놈들이 결국에는 이 선물지수를 위해서 태어난 애들이에요. 진짜 큰 손들은요, 삼성전자가 10만원이 넘는지 5만원 밑으로 떨어지는지 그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삼성전자를 이용을 해서 얼마나 선물지수를 운전, 드라이브를 하고 어떻게 떨구고 어떻게 올리고 어떤 식으로 이 옵션 차트를 만들고 매집하고, 그래서 옵션에서 몇천 프로씩 몇만 프로씩 터트리고 선물지수로 큰 수익을 내느냐가 중요하지, 삼성전자가 여기를 넘어서 수익을 봐야 되는데 이거에 고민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를 굳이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분석을 해드릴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선물지수를 분석을 하면 삼성전자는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선물지수랑. 그렇기 때문에 선물지수랑 삼성전자랑 같이 보는 것이고요. 오해하지 말기 바랍니다. 삼성전자를 소홀히 하는 것이 아니라 삼성전자의 미래를 맞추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이 선물지수 차트를 분석을 해야만 알 수 있다. 선물지수 차트가 확실히 분석이 되면 삼성전자 이하 종목 전부 다 분석을 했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선물지수는 엄청 중요합니다. 구독자분들 중에 선물지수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제가 제일 많이 쓰시는 영문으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에 보시면 주식, 업종, 선업, 해외 이렇게 있어요. 주식을 딱 누르면 이제 주식 종목들을 이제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삼성전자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여기에서 업종을 딱 누르면 여기는 이제 코스피 종합지수 차트를 본다든지 코스피 200 지수 차트를 본다든지, 코스피 200 지수를 선도 계약으로 만든 게 선물 지수예요. 미래를 예측해서 먼저 계약한다라는 게 선물의 개념이잖아요. 이 선물의 개념을 모르시는 분은 여기 보시면 선물 옵션이란이라는 영상이 있거든요. 이 영상을 꼭 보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제가 엄청 열심히 만든 거예요. 이해를 최대한 쉽게 해드리려고 노력해서 만든 영상입니다. 이 선물 영상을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코스피 200 지수를 선물화 시킨 게 있습니다. 코스피 200 지수는 412.36이죠. 여기에 보시면 여기 선옵으로 가시면 이제 선물 지수를 볼 수가 있어요.
여기에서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 옵션 차트도 다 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12월물, 3월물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 거고요. 웬만하면 여기 연결 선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선물 지수는 여기에서 아까 전에 코스피 200 지수랑은 다르죠. 아까 코스피 200 지수는 412.33이었나 그랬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지만 선물지수 분석하는 게 매우 매우 중요하다. 그래야지 삼성전자, 뭐 삼성sdi, 현대차, 기아차, 포스코 이런 거 다 아모레퍼시픽, 한국전력 이런 종목들 다 거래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주식하는 건 매우 쉽다고. 이렇게 상승장일 때는 종목을 사면 웬만한 거 다 수익을 보고, 이렇게 하락장일 때 종목을 사면 웬만하면 다 손실을 보는 거고요. 이렇게 상승장일 때 주식 사면 웬만하면 다 수익 봐. 오히려 고수보다 초보들이 더 수익이 더 좋아요. 왜냐면 초보들은 이런 폭락장, 하락장을 겪어본 그런 역사가 많이 없거든요. 근데 고수들은 이런 하락장을 겪어본 역사가 아주 많아요. 뭐 예를 들어 미국, 중국 무역전쟁이 터졌을 때라든지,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라든지, 브렉시트 영국이 제외됐을 때 그때도 폭락을 했고, 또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된 날도 폭락됐어요. 그런 식으로 주식 고수들은 폭락과 하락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하는 거를 못 버텨요. 곧 있으면 폭락 나오겠다. 폭락이 한순간에 나와버리거든요. 근데 초보자들은 이런 폭락의 경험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거를 계속 끝까지 지구 끝까지 끌고 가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상승장에는 초보자들이 수익이 훨씬 많아요. 초보자들이 한 80%면 주식 고수들은 한 50%밖에 수익을 안 봐. 이렇게 상승장일 때는 주식 사고, 하락장일 때는 주식을 쉬고, 상승장일 때 주식 사고, 하락일 때는 주식을 쉬고, 이것만 잘해도 주식으로 돈 진짜 잘 벌거든요. 근데 이게 상승장인지 하락장인지 이거를 못 잡아서 주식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이게 보합 구간을 지나 하락으로 가려고 하는 건데, 하락이 언제 끝나서 언제 주식을 잡는지가 중요하잖아요. 바닥에서 잡아야지 수익을 많이 벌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선물 분석이 아주 중요하다. 그죠? 그래서 선물 지수를 분석을 열심히 해서 이렇게 여기가 지금 단기적 바닥이라고 하죠. 그래서 선물 지수를 분석을 해서 여기 바닥에서 잡아야 되기 때문에 선물 지수를 분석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차트랑 선물 지수랑 차트랑 보면 똑같이 생겼잖아요. 이렇게 오르고 이렇게 내려가고, 선물 지수도 이렇게 오르고 이렇게 내려가고, 여기에는 이제 살짝 다른 건데 거의 웬만하면 비슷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선물 지수 분석이 가장 중요하다. 선물 지수는 레버리지가 10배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삼성전자 1% 오를 때 선물지수는 10% 오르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레버리지가 더 높은 선물지수를 큰 손들은 더 중요시 생각을 하고요. 선물지수를 이용해서 옵션이 또 시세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삼성전자 1% 오를 때 옵션은 몇천 프로씩 오르고 내리기 때문에 내리는 거 없죠. 그냥 휴지가 되는 거죠, 투자 금액이. 그렇기 때문에 선물지수가 엄청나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영상을 두 개 올릴 거예요. 선물지수가 왜 중요한지, 삼성전자보다 선물지수를 왜 중요시 생각하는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다음 영상은 향후 코스피 전망에 대해서 분석에 대해서 영상 다시 한번 올려드릴게요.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